네, 갤럭시 에스 이십육 라인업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적어도 저희가 제대로 살펴본 첫 번째 제품이죠. 솔직히 말해서 흥미로운 부분과 정말 의심스러운 부분이 뒤섞인 제품들이죠. 이 중 하나는 마치 아이폰 십칠 프로 코스프레를 한 것 같은데 삼성 팬으로서는 으악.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공개합니다. 갤럭시 s i십육 울트라, 에스 이십육 프로, 그리고 에스 이십육 엣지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제품들은 삼성이 케이스 제작을 위해 씨에이디 파일을 기반으로 제작한 더미 유닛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은 앞으로 출시될 제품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제공할 만큼 정확합니다. 네, 모든 라인업의 스마트폰에 새롭게 디자인된 카메라 모듈이 탑재되었습니다. 울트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몇 달 동안 에스 이십육 울트라가 좀 더 둥글둥글하고 카메라 레이아웃도 새로워질 거라는 이야기를 들어왔는데 이 사진들이 바로 그 점을 보여줍니다. 좋은 소식이요. 아이폰처럼 둥글지는 않다는 겁니다. 에스 이십오 플러스처럼 각진 디자인과 곡선 디자인의 절묘한 중간 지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날카로운 모서리를 항상 좋아하지만 이번 디자인이 멋지다는 건 인정합니다. 재밌는 디테일 하나, 올해 모든 에스 이십육 모델이 같은 둥근 모서리를 공유해서 마침내 라인업이 일관성을 유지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듈은요. 깔끔하죠. 이걸 기반으로 렌더링까지 만들어 봤는데 솔직히 잘 작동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훨씬 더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모든 에스 이십육 모델에는 치 이 무선 충전을 위한 자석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자석입니다. 삼성이 공식적으로 매그세이프 클럽에 합류했습니다. 애플이 먼저, 구글이 픽셀 십 프로로, 그리고 이제 삼성도 합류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기능은 따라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케이스 없이 그냥 끼우고 충전하면 됩니다. 케이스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승리죠. 그리고 이건 알아두세요. 울트라는 여전히 자석이 내장된 S펜을 지원합니다. 보통 스타일러스 펜은 자기 간섭 때문에 악몽을 겪기 마련인데 삼성이 무슨 마법을 부렸는지 모르겠네요. 작동만 한다면 불만은 없습니다. 이제 카메라 업그레이드입니다. 새로운 센서는 세 배 망원 렌즈에만 있지만 메인 렌즈와 잠망경 렌즈 모두 조리개 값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새로운 센서를 추가하지 않고도 저조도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기 때문입니다. 미묘하지만 중요한 변화입니다.
에스 이십육 프로로 넘어가 볼까요? 카메라 디자인은 똑같지만 솔직히 좀 실망스럽네요. 삼성이 이름을 프로로 바꿨을 때 저는 작은 울트라급을 기대했는데 아니었어요. 여전히 이전과 같은 트리플 카메라 구성입니다. 메인 센서가 이억 화소로 올라가지 않는 한 프로라는 이름은 실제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마케팅용 허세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육 엣지? 세상에. 여기서 모든 게 무너지네요. 에스 이십오 엣지에는 삼성 최고의 카메라 모듈 중 하나가 탑재되어 있었죠. 하지만 에스 이십육은요? 아이폰 십칠 프로에서 방금 본 어색하고 일방적인 디자인 때문에 그 카메라 모듈을 버렸습니다. 네, 삼성이 애플을 따라했습니다. 포코폰을 따라한 거죠. 그리고 최악은요? 싸구려처럼 보입니다. 게으르고 마치 짝퉁의 짝퉁처럼요. 디제이 고 시절 삼성은 자존심이 강했습니다. 애플의 전략을 차용하기 전에 몇 년을 기다렸고 그렇게 하더라도 대개는 자기들만의 색깔을 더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애플이 재채기를 하면 삼성이 다음날 아침 감기에 걸립니다. 부끄러운 일이고 삼성이 절박해 보이게 만듭니다. 바로 이것이 핵심 문제입니다. 삼성의 디자인 정체성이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과감한 아이디어로 앞장서는 대신 그들은 점점 대중 속으로 녹아들어 안드로이드계의 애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건 칭찬이 아닙니다. 특히 카메라 아일랜드가 추가되었다고 해서 아무런 기능도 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그냥 텅 빈 공간일 뿐입니다. 네, 맞아요. 지금 에스 이십육 라인업은 이렇습니다. 울트라는요? 괜찮아 보이네요. 프로는요? 이억 화소 센서를 탑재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친 셈이죠. 엣지는요? 자, 그럼 논쟁이 벌어질 테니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개인적으로는 삼성이 애플을 이렇게 바짝 쫓는 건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저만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가서 이야기 나눠볼게요.